이 뭐 잘 보이지도 않는 이 와중에 제가 이제 지금 고글을 끼고 있어서 잘 상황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. 근데 눈이 너무 이 광활한 곳이어갖고 잘못하면 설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고글 끼고 있고요. 요 지금 이 상태에서 이게 지금 뭐 제대로 나오는지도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이 상태에서 저희가 이제 설상 훈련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. 그래서 자, 대원들 모두 여기서 설상 훈련 중입니다. 저 끝에 쪽으로 보시면 저기 정확하게 저기 어딘지 잘 모르겠네요. 근데 저기 끝도 없이 보이는 곳도 있고, 네, 그렇습니다. 네. 설원이 너무 멋집니다. 반대쪽으로 한번 돌릴 수가 없군요. 네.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. 반대쪽으로 이렇게 돌릴 수 있겠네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보이나? 잘 모르겠습니다. 실은 일어나기 귀찮습니다. 일어났다 앉았다 막 이런 머리가 아파갖고, 네.